생일 축하합니다. <laughs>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지연이 생일 축하합니다. 후보 일, 후보 이. 오늘은 아내 생일이라 편지를 썼습니다. 오랜만에 편지를 썼습니다. 아내 생일이라서 먼저 잡채, 잡채용 재료를 손질할 겁니다. 노른자 분리 중 요 페트병 이용해서 이렇게 하면은 노른자가 쏙! <laughs> 이렇게 쏙! 계란을 많이 깐 게 아니라 계란이 다 쌍란이었어요. 노른자가 작죠? 짱란이었습니다. 이렇게 하면 노른자와 흰자를 완벽하게 분리를 할 수 있어요. 잡채 썰 때는 몰랐는데 좀 두껍게 썰은 것 같아요. 어묵 조금, 느타리 딱딱딱, 고명 탁. 이렇게 하면 어? 오, 너무 많다. 아내가 순두부 미역국 먹고 싶다 해서 순두부를 넣어줍니다. 맛있겠죠? 요거는 대하전 할 겁니다. 대하전. 위에는 큰 거 있고 밑에는 자작자작한 거 있네요. 치실 이쑤시개인데요. 등마디 구부려서 이렇게 넣어서 뻑 빼면은 이렇게 내장이 쪽 내장이 어 대하전입니다.
아, 먹어. 아, 먹어. 깨로 마무리.
뭔데?
<laughs> 몰라.
남은 거가.
데코다, 데코. 나름 데, 데코다. 어마, 너무 많이 뿌렸다. 아내가 그때 얼마 전 캠핑 갔을 때 먹었던 꼬치 어묵이 먹고 싶다 해서 꼬치 어묵을 만들고 있습니다. 저는 어묵을 먹지 않기 때문에 제 거는 떡꼬치로. 이거는 근데 반찬이 아닌데, 그렇죠? 어묵탕 너 먹고 싶다니까. 오. 생일상, 잡채, 쭈꾸미, 미역국, 대하전, 이거는 오뎅 찍어 먹을 소스들, 케이크, 아내가 제일 좋아하는 초코, 초코케이크. 근데 이 케이크에 이거 초 잘 안 박히지 않나? 초는 나보다 더 많이 꽂는 것 같은데. 스물여덟. 생일 축하합니다. <laughs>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.
사랑하는 아니 생일 축하합니다. 오, 소원 빌어라. 센 거 보소.
고마워. 고마워. 선물이야?
어.
뭔데? 돈이가.
선물. 이거는 편지고.
응.
음, 선물이다.
뭔데? 헐.
일부러 많아 보이려고 만 원짜리로 했다.
대박.
일단 밥 먹고 해라, 선물. 너는?
현금 선물이네.
나 뭐 사줄라 했는데 사줄 게 없더라.
안 줘도 되는데.
밥 먹자.
어? 정말. 안 줘도 되는데. 와.
응, 맛있다.
맛있겠다. 뭘 미역국을 먼저 먹어야지. 진짜 미역국을 잘 끓다.
알지?
응.
대하?
응.
나 혼자 산다 해서 먹는 거 보고 맛있겠다 해가지고 다 생각하고 있었다.
오.
이거 내가 생새우 사서 다 깐 거다.
그러니까 대박이네. 나는 뭐 해줄까?
나 신선로 해줘.
뽀뽀해줄까? 그거면 되겠니?
<laughs> 필요 없다. 제일 필요 없는, 제일 필요 없는 거다.
그건 충분하니?
내 생일 때는 신선로 해줘.
뽀뽀 두 번이면 되겠니?
응? 맛있어. 어떻게 맛없는 게 하나도 없지?
<laughs> 인정해라. 어쩔 수 없다.
뭐 겸손해라.
그건 뭐, 경, 어떻게 겸손하는데? 어? 맛없어. <laughs>
그냥 맛있다 하면 되지.
음, 맛있어. 너무 맛있다. 까불지 마라.
우리 인생.
까불지 마라.
고마워. 정말 감동적인 편지야.
편지가 아니라 저 봉투가 더 감동적인 거 아니야?